안녕하세요. 오늘은 TR ETF와 배당주 중 어떤 것이 더 유리한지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최근 기재부의 과세 정책 변화에 대해 살펴볼게요. TR ETF의 티알은 토탈 리턴의 약자로 펀드에서 발생하는 배당과 이자를 다시 펀드에 재투자하는 이티에프를 말합니다. 그런데 올해 칠월부터 해외 주식형 TR 이티에프의 배당과 이자에도 과세를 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이유는 과세 형평성을 높이고 국내 시장을 지원하기 위해서인데요. 투자자들 사이에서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요즘 파이어족 사이에서 해외 고배당주 이티에프가 인기인데요. 배당만으로 생활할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이죠. 하지만 배당을 꺼리는 투자자들도 있습니다. 왜일까요? 배당금을 바로 받기보다는 재투자의 복리 효과를 노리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의견입니다. 배당금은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떼며 종합과세 대상자라면 최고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오릅니다. 게다가 매년 세금을 내면 원금이 줄어들어 복리 효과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점 때문에 TR ETF를 선호하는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배당금을 재투자하고 나중에 매도 시에만 양도소득세를 납부하죠. 배당소득세와 거래수수료를 아낄 수 있기 때문에 TR ETF로 장기 투자를 할 경우 같은 일반 이티에프에 비해 수익률이 더 높아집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꾸준한 현금 흐름을 선호하는 분에게는 적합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배당과 이자를 주는 대신 바로 재투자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할 수 있지요. 아울러 해외 시장에 투자하는 TR 이티에프는 팬층이 두터워 이번 과세 발표에 충격을 받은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연금 계좌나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투자 중이라면 이번 정책은 큰 영향이 없습니다. 연금 계좌에서 투자할 경우 과세 이연 혜택이 있기 때문이지요. 다만 과거에는 자동으로 재투자되는 배당금을 수동으로 재투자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은 있지만요. TR ETF와 배당주는 각기 다른 장단점이 있으니 투자 성향에 맞는 선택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